손태진 씨, 어떤 유닛 출격합니까?
우리 F4 중에서 우리 박민수 씨를 제외하고 조금 색다르게 제가 함께 한번 해봐서 그렇게 민수현, 공훈, 김중연, 손태진 이렇게 넷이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야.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밖에서 매를 맞는데 왜 맞을까?
헐.
왜 맞을까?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빠라바빠빠빠.
한 푼 없는 건달이 이 요리집이 무엇냐, 기생집이 무엇냐.